오늘 종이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그 반진사 카페 저기 회원들이 이제 그 서초에서 이제 집회를 마치고 일단 어떤 한 회원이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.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왜 자기는 뭐 어떤 글을 올렸는데 왜 얘기도 없이 예고도 없이 강퇴를 시키냐. 어떤 그 토론의 장을 못하게끔 어떤 저기 반진사 회원들이 그것을 막는가 봐요. 그리고 그 종이라는 그분이 그 이상한 사람 저기 뭐야 뭐 5G 뭐 어떤 그 뭐 국정원에서 그 뭐 인체 실험 같은 그런 그 뭐 이렇게 약간 좀 가대망상증 환자랑 둘이서 막 얘기를 나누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슨 뭐 이준서 엄마가 뭐 자살 방지 뭐 위원회였다. 그 다음에 그 죽은 정민군 내 어머니도 그 같은 소속의 뭐 이렇게 자살 방지 위원이었다라는 어떤 막 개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옆에서 들어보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종이라는 그 페이퍼 그 뿌락치 분이 그 남자분한테 그러면 거기에 대한 어떤 사실 근거가 있냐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만은 막 그 남자가 말을 둘러대면서 뭐 그거는 뭐 이준서 엄마가 뭐 자살 방지 위원이었다 뭐 이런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소초 그 집회를 끝나고 빨리 뭔가 이렇게 서둘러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 반진사 회원들도 보니까 이제 뭐 급하게 빨리 현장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었고, 그리고 종이라는 그분이 약간 연예인병 같은 뭐 이렇게 자기를 현장에서 보면 뭐 악수하거나 그 다음에 뭐 사진 찍는 거는 뭐 자제해달라 뭐 그런 말을 했을 때 약간 본인이 조금 연예인 그런 병에 걸린 그런 듯한 어떤 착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이 그냥 말 그대로 후원금, 슈퍼챗 그런 어떤 돈맛에 들여가지고 그런 방송을 하는구나. 그리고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. 그 종이라는 그분의 제가 지금까지 봐온 영상 중에서 그 부정선거 때 이 사람이 항상 사이드에 나타나고 했어요. 그러면서 어떤 방송을 봤냐면 그 이제 부정 시위할 때 그 이제 사이드 뒤에서 한 뭐 이제 여학생인지 뭐 여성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성추행을 당했다 해서 그 이렇게 뭔가 웅성웅성 이제 여자들끼리 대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뭐 종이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뭐 이렇게 도움을 주는 척 하면서 무슨 뭐 저 그 성추행범 뭐 잡아라 뭐 하면서 그런 거 볼 때 약간 좀 경찰 아닌가 라는 그런 좀 그때 의심을 했었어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떤 팩트라든지 어떤 그런 걸 알리는 것보다 그냥 시위, 군중 심리라든지 그냥 주변 어떤 분위기라든지 그런 걸 파악하려는 듯한, 그러니까 그 어떤 중심이 아니라 그 주변을 그냥 이렇게 에워싸면서 겉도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분 방송을 봤을 때. 그리고 반진사도 뭐예요? 결국에는 토론회장, 그러니까 뭐 어떤 의혹을 제기하거나 이러면 무조건 강퇴를 시키고, 뭐 토끼굴에서 뭐 원본 사진이 따로 있다고 올린 그 사람이 직접 그 종이 그거 종이를 만나려고 현장에 왔는데 제지를 당했어요. 그리고 종이도 무슨 일 있어요? 하면서 어 그냥 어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덮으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리고 현장을 빨리 그러니까 떠나려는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뿌락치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그 아까운 돈 슈퍼챗 이런 거 쏘지 마시고 어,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으시고 어, 항상 그 지금 구독하시는 그 메릴님 지금 재판 준비 중이시라고 하시는데 항상 그분 그 영상 잘 보시면서 진짜 사실에 그 다음에 누가 진짜 돈이 아닌 장사꾼이 아닌 정말 그 진실 규명 하는지 그것을 네티즌들 그 다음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잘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.